돼요. 그냥 물과 살아있는 물, 여러분들이 떠오르는 건 뭐예요? 그냥 물은 고인 물이고요. 살아있는 물은 흐르는 물이겠죠. 그러니까 물은 그냥 빗물을 받아놓은 물이겠고요. 살아있는 물은 밑에서 계속 펑펑펑펑 솟아오르는 새로운 물이겠죠. 그렇죠? 이렇게 연못이 있고 그 옆에 시내가 있어요. 그럼 연못에 있는 물은 그냥 물이라면 시내에서 흘러가는 이 물은 살아있는 물이겠죠. 근데 이 여인은 이제 뒤에 있는 내용들이나 전체의 맥락을 보면 굉장히 종교적인 사람이에요. 이 여인은. 그래서 이 여인이 하는 대답들 하나하나는 사실은요, 이게 성경적, 성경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여기서 지금 살아있는 물을 언급했거든요. 그럼 살아있는 물 하면 구약 성경에 에스겔이라고 하는 성경책이 있어요. 그래서 에스겔 사십칠 장에 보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에스겔이라고 하는 선지자에게 이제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성전의 문지방 밑에서 물이 나와요. 그냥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교회, 우리 교회 딱 오실 때 정문, 저 이 일 층, 일 층 현관문 앞에서 그 밑에서 이렇게 물이 나와요. 근데 지저분한 물이 아니라 아주 맑은 약수처럼 깨끗한 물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서 물이 나오는데 성전문은 이렇게 동쪽을 향하여 있거든요. 해 뜨는 쪽 이렇게 동쪽으로. 근데 동쪽으로 이렇게 물이 이렇게 나오지 않겠어요? 그래서 성전을 한 바퀴 휘돌아서 이게 졸졸졸졸졸 흐르는 거예요. 근데요, 점점점 물이 많아져서 발목 차고 무릎 차고 허리 차고 나중에는 헤엄을 쳐서도 건널 수 없을 만큼 엄청나게 큰 강이 돼서 흐르는 것을 봤어요. 근데 그 강이, 그 물이 강이 되어서 흐르는데 양옆으로 막 꽃들이 피어나고 나무 싹이 나고 나무들이 무럭무럭 자라나고 그들이 나무에서 꽃이 피고 열매 맺고 이 주렁주렁 열매들이 열리는데 잎사귀들은 전부 약초들이요. 거기에서 나오는 그 열매들은 어 정말 우리 몸에 필요한 모든 영양 성분을 다 가지고 있는 그것들이 쫙 펼쳐지는 모습, 여러분 상상하실 수 있죠. 이게 에스겔 사십칠 장에 있는 살아있는 물에 대한 구약적인 설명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요 얘기를 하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물에서 이렇게 두레박을 내려서 길어먹는 물이 아니라 차고 넘치고 그 물을 먹을 뿐만 아니라 그 물로 인해서 생명들이 막 살아나는, 그래서 그 물에는 고기도 많아지는, 그래서 마침내 바다로 흘러가는, 바다로 흘러간다는 게 뭐겠어요? 바다에도 생명을 공급하는 거죠. 이게 예수님이 지금 말씀하시는 살아있는 물입니다.